여러분 그 이동할게요. 여기 맵 별로 안 좋아서.
네.
오랜만에 가보는.
시부야! 가고 싶어요!
세구도 이 맵 익숙하지 않아?
아, 좀 어딘지 와봤던 것 같네.
아,
나도 뭔가 익숙한 곳이.
아 좋습니다. 예.
수정해 오도록 하겠습니다. 뽑아주시면 수정하겠습니다.
음. 음.
턱수염이 너무 킹받아. 음.
네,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야, 시부야 해봐.
예. 저는 누구야?
시부야 해봐.
안녕하십니까? 오셨군요.
시부야가 뭔가요?
음.
그것도 몰라?
재밌겠다, 오늘.
에이씨, 넌 탈락이다.
싶어요 몰라? 5분도 몰라?
음, 새해 복, 새해 복.
아 뭐야? 짭티네 짭티. 이거 이거 뽑으면 안 돼.
네, 네.
싶어요.
따다다, 따다다, 따다다다다.
오사카
김판사가 소리 줄여놓고 까먹었나 봐.
가고 싶.
가만있어 보자.